타임스퀘어는 죽기 전에 한 번은 와봐야 되는 것 같아. 나는 이거 엑스라지 이런 걸로 안 돼. 파이브 엑스라지, 파이브 라지 뭐 이런 거.
왜 파이브라 집어야 되는데?
그 있어 그런 게.
<laughs>
너희는 몰라도 돼. 넌, 넌 결혼했어?
아, 그럼 없나 보다. 아니, 아니요, 아무도.
남자친구 있어?
우와.
아, 야, 너도 지금
저점 매수를 하고 어.
Love, love, love.
<laughs>
트럼프가 부동산 한번 뒤집고 있나 봐. 공사하는 데 되게 많네. 우리 사놔야 되는 거 아니냐? 총을 얼마나 들고 다니면 이런 총 갖고 들어가면 안 되는 존을 정해놨네요. 나라를 떨궜다는 거 뭔 줄 알아? 전쟁에 나가서 총을 떨궜다는 거야.
근데 돈 미세 아니야. 내가 사줄게. 이거 얼만데?
그래? 나도. Hey, what's up, guys? 네, 안녕하십니까. 트래블입니다. 여러분, 저는 여기 뉴욕에 왔습니다. 제가 진짜 돈 벌면 제가 뉴욕에 꼭 와보고 싶었는데 빚을 좀 많이 갚았어요. 그래서 뉴욕 여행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이번 여행은 특별 게스트 우리 또 피디님. 네. 그리고 옆에는
저희 친구.
저, 예,
또
뉴욕에 사는 친구.
뭐, 뉴, 뉴욕에서 그림 그리고 승무원 하고 있어요.
뉴요커, 뉴요커. 오, 승무원!
멋있죠?
경민이 여기 아까 사, 살짝 걸어오면서 봤는데 좀 여기 좀 이상한 것 같은데? 저렇게 휘파람 불고 <laughs> 아니 약간 그치?
아, 그냥 무시하면 돼요. 약간 그냥 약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요.
어, 굉장히 많은데 무단횡단도 되게 많이 하던데요?
아, 무단횡단 합법이에요, 여기.
어, 나 그냥 무단횡단 그냥 했는데?
아 진짜?
네, 합법이고 관광객과 여기 사는 사람을 구분하는 게 무단횡단은 하느냐 안 하느냐도 살짝 있어요.
네. 아, 아니, 아, 이게 문화구나.
근데 그냥 건너면 돼요. 차 없이. 문화고 아예 합법됐어요.
합법이구나. 아니 근데 날씨가 너무 좋다 오늘.
그래서 그냥 우와.
제가 날씨 근육요정이거든요.
아. <laughs>
네. 제가 오면 날씨가 진짜 좋아집니다.
아니, 어제부터 풀렸대요. 제가 물어보니까.
어, 근데 날씨가 너무 좋은데?
그치?
녹화 눌렀죠?
누르고 있어요.
빨간색 들었죠?
네.
맞아.
저 뭘로 보시는지? <laughs> 전 피디 요정이거든요?
아, 근데 약간 좀 설렌다 여기 뉴욕.
<laughs> 그죠, 그죠? 나 진짜 여기 걷는데 진짜 너무 좋은 거야.
좀, 어.
이 분위기가 너무 미쳤어.
이게 제가 그냥 괜히 그 말하는 게 아니라 저 사십 개국 세계 여행을 해봤거든요?
네.
근데 뉴욕은 처음 와봐요.
근데 이틀만 있기 너무 아쉬워요, 쌤.
아쉬워요 여행이지.
뭐래?
뭐뭐 뭐 먹을래?
Hello, hi. Oh, you're so handsome. <laughs> Thank you.
이, 일하러 왔더니 누가 다 핸섬이래.
<laughs> 뉴욕 분들 너무 나이스해.
그래.
<laughs>
한국 사람도 나이스해.
너무 좋지 않아요?
팁, 팁 줘야 돼.
이 분위기?
이거 팁, 이거 팁은 보통 얼마 줘야 돼요? 테이크아웃은? 안 줘도 돼요? 아. 이게 미국 오면은 어려운 게 결제하면 항상 팁 그거 뜨잖아요.
그거를 잘 보고 커스텀 눌러야 돼요.
그쵸? 나 몇 번 당한 적 있어. 그 이십 퍼센트 뭐 이십오 퍼센트, 삼십 퍼센트 했는데 커스텀 누르면 숫자를 쓸 수 있더라고요. 그죠? 어, 여러분들 오시면은 꼭 그렇게 줄 필요 없고 그 커스텀에서 내가 십오 퍼센트 보통 많이 주던데, 그죠?
점심은 십오에서 십팔, 저녁은 십팔에서 이십.
와, 여기가 그 유명한 타임스퀘어. 와, 미쳤다. 확실히 휘황찬란합니다. 사실 막 뉴욕 되게 좀 기대를 안 했는데, 오, 여러분들 여기 올만한 것 같아요. 딱 시내 그 자체 느낌이 확 나고 되게 번화하고 사람도 많고 일단 인종이 굉장히 많아서 사람 구경하는 것도 재밌습니다.
날씨가 너무 좋아서 파크에서 피자를 픽업해가지고 먹으려는 계획이거든요. 여기가 엄청 유명한 피자집이래요, 쌤. 여기.
피자. 오.
너 이렇게 약간 그 뭔지 알지? 인스트, 이, 이, 인스타 누족 감성.
어.
약간 저렇게 약간 Hello.
아니, 피자 탄수화물이잖아.
아, 진짜 여기서 지금 탄수화물 따질래요? <laughs>
일단 가보자. 뭐.
줄 어디, 뭐야?
뭐야?
줄이 이렇게 길어요?
어.
맛집 기다린다, 딴 데 간다.
난 안 기다리는 스타일인데.
안 기다리면 딴 데 가요.
딴 데 있어요?
딴 데도 많아요. 다 많아요.
등, 등소실라. 아, 나 솔직히 음식을 그냥 난 음식은 음식이라 생각하는 스타일이라 막 엄청 맛있다도 모르겠던데.
뭐라고? 아,
그래갖고 이렇게 살찐 사람 보면 난 이해가 안 가가지고.
아 그래?
아, 선생님.
진짜, 진짜 개빡친다.
와, 대박인 게 This is a gun free zone이라고 해가지고 총기 소지하지 말라고 하는 존이 따로 있습니다. 와, 이거 봤어요?
어,
와, 아, 몰랐어요? 와, 대박이다. 총을 얼마나 들고 다니면 이런 총 갖고 들어가면 안 되는 존을 정해놨네요. 키즈 존 뭐 이런 건 봤어도 gun free zone도 처음 보네. 아, 근데 뭔가 뉴욕 괜히 뭔가 조급하고 선생님도 약간 성격이 빠르신 스타일인 것 같거든. 지금 봐봐, 지금 막 걸음걸이 엄청 빠르시고 지금 이거 하면서 이거 보고 이거 보고.
저 약간 빨라요. 저 그런 되게 빨라요.
그죠? 성격도 좀 빠르신 편이죠.
성격도
뉴요커들이 좀 그게 있어. 나도 그럼 적응해야지. 빨리.
적응해요.
뭐 먹을래?
저는 페퍼로니 먹을래요.
저도 페퍼로
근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.
와, 돈을 이렇게 벌어야 돼. 작은 공간에서 회전율 높게 해가지고.
진짜 자막게다 여기 와가지고 돈 얘기만 하고.
이 작은 공간에서 돈을 얼마나 벌겠어. 여기 지나가는 사람들 하나씩 물고 다니네.
먹어도
피자 먹는데 돈 얘기만 하고.
와, 진짜 맛있어 보인다.
우와,
와, 육 점 오 달러.
진짜 싸다.
어, 좋은데?
어.
아, 나 원래 도시 안 좋아하거든? 어, 근데 너무 좋은데?
여기 들어오면 소음이 별로 없어진다고 하던데?
아니, 되게 시끄러운데?
<laughs> 내 말이.
아니, 뭔가 뉴욕은 약간 그 느낌 있네. 유럽은 조용한 느낌이라면 약간 여기 시끄러움에 약간 활기참이 있어. 뉴욕이 지금 재개발 중인가 봐. 트럼프가 부동산 한번 뒤집고 있나 봐. 공사하는 데 되게 많네. 뭐 우리 사놔야 되는 거 아니냐? 다시 짓는 거 맞지?
공사하는 짓는 척 하면서 여기 두면은 뭐 세금 감면되는 게 있어.
그치? 아, 우와, 진짜? 아, 왠지 왠지 그냥 말짱한 건물인데 뭐 공사장처럼 이렇게 해놨더라고.
아, 우리나라 보도블럭 갈아엎은 거랑 똑같네.
<laughs> 이거는 너무 나쁜 거 아니야?
<laughs>
우리 좀 붙어서 앉아있지.
아니, 아니, 아니.
피디, 피디, 어, 어.
나보고 나오지 말래요.
아, 철저해.
자기, 자기 혼자 독식하고 싶어가지고.
<laughs>
<laughs> 관심 받고 싶어가지고.
오디오만 나와야 돼. 어. 아, 내 채널이야, 내 채널.
아, 그래.
<laughs> 나보고 나오지 말래.
어, 어떡해. 콜라보레 누가 더 있는 거 아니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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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디야, 피디.
아니. 피디야, 아, 철저하게.
내 유튜브 할 거면 하지 말라고.
자기는 어, 어.
아니, 원래 그런 얘기 없었거든? 근데 내가 갑자기 어, 그 내가 피디로 찍어줄게요 이렇게 얘기했더니 나한테 나오지도 말라는 거야.
어, 어. 어.
<laughs>
야, 피디가 오디오만 나왔으면 좋겠어.
어, 그죠.
사장님 빨리 피자 드세요.
드세요. 어.
아, 네, 드세요.
네.
어, 드세요, 드세요.
네.
그래도 먹을 만은 하니까.
와, 진짜 뉴욕 그 자체다. 근데 피자 한 조각이 되게 커. 근데 가성비가 좋다.
눈높이 얼굴만 하다 피자가.
그만, 아, 아니, 달러 많이 올랐더라.
많이 올라가지고 엄청 비싸고.
그럼 너는 달러로 그래도 돈 벌잖아.
달러로 버는데 나는 그 버는 돈을 그림 그리는데 다 써.
그림을 뭐, 뭐로 그리길래 그렇게 돈을 많이 써?
유화, 서양화 전공이어서 투잡이야.
아, 물감.
어, 물감, 캔버스.
그림 잘 그려?
나쁘지 않아.
오, 돈 받고 팔아본 적 있어?
어, 나 아까 봤는데 그림.
진짜?
작년까지는 전시를 조금 했는데 올해는 경기가 힘들어서 그런지 전시가 없고
음. 음, 투잡이네 투잡.
투잡이야.
멋있다.
나 대학도 미술이고 대학원도 미술이야.
근데 승무원이 된 거네?
돈 모아야 되니까.
유나이티드?
재료값 벌어야 되니까.
그래도 유나이티드 항공사면 메이저잖아.
메이저야.
국가는 아니잖아.
응. 근데 노조가 있어서 평생 직장 같은 느낌.
아,
내가 그만두지 않는 이상?
그래. 응. 나 내가 어- 언제 유나이티드 승무원이랑 뉴욕 여행을 해보겠어.
그렇지. 희귀하게.
원하는 여행이네, 미녀랑 여행하는 거.
영광이다. 그리고 나이도 동갑이야.
나의 동갑이야. 이런 날 별로 없지.
나 진짜 너무 대단하지 않아요? 근데 와가지고 미녀도 섭외해주고
응.
어, 맞아.
<laughs> 미녀까지는 아닌데 고마워.
엘피디가 섭외를 다 해줘가지고
어, 어, 어,
미녀도 섭외해서
고생했어.
미녀도, 미녀는 아니지만.
미녀와의 여행도 찍어주고 영상에는 안 나와주고 하고 싶은 거 다 해주고 돈은 내가 내!
<laughs> 다 해주고? 근데, 어, <laughs> 없어.
심지어 전날에 미리 와서 일반석 타고 오고 나 비즈니스 타고 오고.
어. 그러니까.
음!
어?
내가 다 돈 벌어서 갚아줄게.
어. 아, 그럼 없나 보다.
넌, 넌 결혼했어?
아니, 아니, 아무것도.
남친구 있어?
우와.
아, 야, 너도 지금
저점 매수를 하고.
Love, love, <laughs>
어. <laughs>
약간 취미가 많은 애들이 연애를 못 하더라고.
love,
아, 맞아.
그치?
love.
지금 쉴 때 남자를 만나야 되는데 그 작업실 가가지고 그림 그리니까.
나는 무조건 쉬는 날 작업실이어서 쉬는 날이 없어, 사실.
그리고 나는 약간 솔로인 여자들 만나면은 그 좀 공통점이 하나 있어.
뭐?
목소리가 우아해.
왜? 그래? 처음 듣는 얘기야.
나도 솔로인데? 무슨 소리야?
<laughs>
<laughs>
종류가 있는데 <laughs> 이게 약간 조금 하이 텐션의 목소리가 있고 약간 공부랑 학구열이랑 취미 많은 애들이 약간 이러면 좀 남자들이 다가가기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을걸?
어, 어.
뭔가 약간 지적인 느낌?
음.
지금 사 년째 뉴욕에 살고 계시니까 여러분 꼭 뉴욕에 살아야 되고 자주 만나야 되고 유화 그리는 여자 관심 있으신 분들 인스타그램에 남겨놓을 테니까. 오, 지금 근데 실물보다 되게 잘 나와.
음, 예뻐.
여기야.
실물보다 잘 나와? 아, 고마워.
아, 잘 될 거야. 여러분들 인스타그램 디엠 많이 많이 주십시오.
고마워.
이상한 놈들 말고. 번외로 엘피디는 알아서 잘 만나니까 제 은근히 알아서 잘
감사합니다.
저 술래예요.
만나더라. 어.
어이없네.
응.
언니 댓글 많이 달리겠다.
아, 감사합니다.
뺏기겠다, 주먹도.
아니야, 아니야.
괜찮아. 엘피디만 아니면 돼. <laughs>
<laughs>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? 내가 뭘 잘못했다고 자꾸 나한테 경쟁 심리를 가지는 거야?
그분이 많이 못 찍지 않. 그분이
아, 혹시 미녀만 나와야 돼서 그런 거야?
아니야, 무슨 소리야. 나만 나요, 나만. 내가 잘 되는 게 제일 좋다. 근데 이번 연도 목표 말했잖아. 빚 다 갚기.
빚이 있어요.
폐업을 많이 해가지고.
아. <laughs> 야, 엄청 유명한 뉴욕의 도서관이래요. 헉, 멋있는데? 멋있어. 헉, 여기 이쁘다.
와, 와, 여기 티켓 예전에 이렇게 팔았나 보다.
어, 그런가 봐.
실제로 팔, 아, 이제 컴퓨터가 다 장악했네.
어, 이제 다 핸드폰으로 하는데, 어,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저 위로도 올라가고 아래로도 내려가고 기차역이자 서브웨이 스테이션이자 뭐 그런 거야.
그래, 이제 사람이 필요 없어질 거야.
우리나라로 따지면 용산역 같은 느낌.
어.
케이티엑스 다니고.
아니, 요즘 열차 탈 때 그냥 티켓 큐알로 이렇게 찍고 들어가잖아.
그냥
여기에서 어디서 찍어 근데 사진을 보-
아니면 뭐 여기 사, 시계랑 찍어도 되고. 그냥 이게 상징 같은 거야.
와.
오.
옛날에는 이 시계 보고서 이제 막 찾아가는 거지.
아, 여기 그거네.
트랙 이십사, 이십.
썸녀랑 여기서 몇 시에 여기서 만나 약간.
어, 맞나.
근데 옛날에 원래 그 진짜 그거 있었대. 시계가 있는 이유가 그거래. 옛날에 시계 보급률이 낮아가지고 그 교회 가라고.
교, 교회를 가라고?
그래가지고 교회에 가야 되는데 몇 시에 모일지 모르는데 주, 주, 그래가지고 유럽에는 시계 탑이 있잖아.
아,
그런 게 다 그런 종교적 이유 때문이래.
똑똑하다.
그래? 그러, 그래? 갑자기 그렇게 칭찬하니까 내가 조금 조금 알아.
<laughs>
그리고 미국에서는 이제 연인들 어, 만날 때 어디 시계탑 앞에서 막 만남의 광장 같은 거지.
어, 어, 어. 그니까.
그러면은
근데 왜 문석기 씨는 시계가 보급됐는데 오늘 한 시간이나 늦었어?
Sorry, I can speak Korean. 아, 그 악명 높기로 유명한 뉴욕 지하철을 타러 왔는데 사실 막 돈 안 내고 타는 사람도 많고 엄청 더럽기로 유명하잖아요.
나 다 찍어준대. 어.
오, 야, 개찰구 너무 옛날 거 아니야?
일단 들어가. 찰스. 들어가.
오,
어? 들어가세요.
오, 예. 아니 원래 뉴욕 지하철이 좀 악명 높기로 유명하잖아.
악명 높아.
그지? 더럽고 막 이상한 사람 많고 아, 좀 가난한 사람이 산다는 인식이 있다는데 진짜야?
더러워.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? 그건 아니야?
모두가 이십사 시간.
어, 그래. 아, 그래? 우와, 뉴욕 지하철은 이십사 시간이래요. 신기하다. 아, 근데 되게 그 개찰구도 좀 올, 올드 스쿨이고 스크린 도어도 없네. 막 생각보다 엄청 더럽거나 그렇지 않네.
괜찮은데요?
어. 근데 한국 게 좀 쾌적하긴 하다. 그지? 어. 뭔가 약간 좀 때, 떼탄 느낌이야. 관리를 안 하는 느낌이네.
신기하다. 뉴욕을 지금 와보니까 난 다 새 거고 다 fancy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한국이 되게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.
근데 뉴욕에선 쇼핑을 많이 한대.
난 해외 가서 쇼핑하는 사람 진짜 이해 못했거든?
응.
왜 하는 거야? 금액이 싸?
할인 많이 하- 할인되는 매장?
어, 근데 clearance 이렇게 돼 있네.
어, clearance 이런 구찌가 막 그냥 이렇게 널려져 있는.
어머머, 뭐야?
진짜 구찌야?
구찌 진짜 구찌긴 해. 그러니까 마지막 파이널 세일 같은 느낌으로. 그치만
구찌가 널렸대. 쌤 구찌 어때요?
구찌인데 칠백 달러면은 팔십오만 원이네. 비싸네.
어, 싸진 않은데
구찌가 팔십오만 원이면 싼 거 아니야?
근데 구찌 이렇게 덜렁 파는 건 너무 신기하다. 매장이 아니라.
그러니까 다 그냥 이런 식이에요. 다 발렌티노 이런 식으로 그냥 다.
어머머, 그러네?
그래서 잘 주워가면
이거 신기하다. <laughs> 이거 좀 문화 충격이 돼. 이렇게 팔아도 되는 거야?
<laughs>
이거 잡혀가는 거 아니야? 브랜드 이미지 너무 떨어지는 거 아니야? 명품 뭐가 중요합니까? 그 사람 몸이 중요하지. 아무리 명품 걸쳐봤자 근육이 없으면 의미가 없어요.
그런 거 치고는 집에는 다 브랜드 있는 거만 갖다 놓으셨던데?
왜냐하면 저는 맞으면 사요.
<laughs>
근데 그 외국 브랜드들이 큰 사이즈를 줘. 저는 이게 신발은 사실 이거 발렌시아가거든? 근데 이게
그니까 이거 봐. 무슨 뭐 명품 얘기하면서 나 발렌시아가 하나도 들어봐.
이게 발볼이 넓어. 아니면 전 여기 발볼이 다 찢어져요. 뭐 이런 거 입고 다니라고 내가?
이런 것도 괜찮지 않아?
<laughs>
이, 이 몸 좋으니까.
이거 꼭지스 보인단 말이야. 이런 거 입으면은 꼭지스가 도드라져가지고 이거
근데 평소에 입잖아요. 나시핑이잖아.
흰색, 흰색은 잘 안 입지. 야, 흰색 팬티 이거 입으면 빡세.
아, 좀 <laughs>
야, 저, 저 친구 취향이 독특하네.
엑스라지. 이것도 뭐 쓰리 엑스라지.
나는 이거 엑스라지 이런 걸로 안 돼. 파이브 엑스라지, 파이브 라지 막 이런 거.
왜 파이브 라지 입어야 되는데?
그, 있어, 그런 게. 너희는 몰라도 돼.
<laughs> 엉덩이 사이즈가 그건 아니잖아.
뭐 그런 게 있어.
<laughs>
난 가위로 원래 튜닝해가지고 쓰거든. 나를 못 담아.
약간 미국 너드 스타일로 약간 요거에다가 <laughs> 약간 이렇게.
되기도 싫다.
<laughs> 맞아, 아메리칸이야 진짜로. 진짜 괜찮아.
나 절대 절대 내 옷장에 있을 수 없는 이 컬러와 이 짧은 반바지.
<laughs> 아, 이런 거 트럼프 스타일이야?
스타일.
전형적인 미국 사람 스타일.
그리고 가슴을 살짝 쳐줘야 돼, 이거. <laughs> 뭔지 알지?
사이즈 크잖아. 짜 맞잖아 이거 사이즈.
배 나오고 가슴 살짝 쳐줘서 이렇게 아저씨들 이렇게 그 느낌, 그 감성 말한 거 맞지? 그 재질 얇아야 돼.
예, 엑스라지인데 맞네 엑스라지.
음.
크네.
어, 근데 잘 어울릴 것 같은데?
야, 이 정도면은 치마 아니냐?
<laughs>
투 엑스라지 자켓이 있다.
어, 그러네. 바로 이렇게 <laughs> 밑도 끝도 없이 입는, 입는 거 봐봐. 어, 잘 맞는다. 어, 괜찮은데? 어, 괜찮아.
어?
어, 어, 지금 완전 다른 사람이야.
괜찮은데?
휴고.
어, 휴고! 이거 심지어 브랜드야.
어, 괜찮아. 어, 브랜드야.
팔이 좀 낀다?
아니, 뭐, 그래도 괜찮아. 어때?
나 면접 보러 가야 될 것 같아.
아니, 근데 정장 하나 있으면 좋잖아요. 그 팔에 그 휴고가 너무.
이거 진짜 너무 브랜드 홍보 아니야? 이 정도는 광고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
너무 크긴 해. 아니 근데 그걸 떼!
이거 뭐야 이거 아이언맨이야?
<laughs> 디피가 돼 있네.
<laughs> 이거 조끼 되게 시원하겠다. 아니 이게 무슨 미국인 스타일이야.
여기 여기 디피 이렇게 딱 그 알려주잖아. 지금 이렇게 입으라고. <laughs> 뉴요커 스타일로 입어봐. 사이즈 큰 건 진짜 많다.
이거 한번 입어볼래. 벗어도 되겠지? 산타라고 다니니까 벗어도 되지?
<laughs> 벌써 웃겨. 어, 잘 어울린다. 어? 진짜 괜찮아. 진짜로.
거짓말 치지 마. 신축성이 거, 거짓말 치.
<laughs> 나쁘지 않아.
이거 진짜 괜찮아?
어, 진짜로.
야, 목이 누가 날 목을 조르는 것 같은데 이거 맞나? 근데
아니 아니 이렇게 입으면 안 돼. 내려 내려. 쭉 쭉 내려봐. 이렇게 복근까지 내려. <laughs> 이렇게 입어야지.
이거 변태 아니야?
아니, 그렇게 입어야지.
변태잖아. 움직이는 거 다 보이잖아.
쌤 이거 디피선으로 입어봐요. 괜찮은데?
바지 여기서 벗어도 되나?
바지를 여기서 벗으면 어떡해.
바지는 안 돼? 아.
안, 그거 안 돼. 그건 안 돼.
<laughs>
<laughs> 그건 안 돼. 그건 안 돼. <laughs> 이렇게 쓸쓸해 보이냐.
A few moments later.
어, 근데 되게 소화 잘한다.
바지 심지어 크네.
아니, 바지 왜 이렇게 커?
오케이.
거의 부산 부산 자갈치 시장 조폭 아니야?
근데 그 느낌이 안 나. 어, 미국 현지인 느낌이 안 나고 약간
어, 그 느낌은 안 나. 어, 어, 어. 아주머니도 쳐다보고 계셔.
스판이 좋네. 쭉 늘어나. 심지어 이거 스몰 사이즈야. 뉴욕 사람들 이렇게 입는 거 맞아? 뉴요커들 이렇게 입는 거 맞냐고.
이제 경미 추천로.
아니, 운동하니까 언더아머 원래 운동하는 사람들만 있어.
야, 너 가슴 파인 거 되게 좋아하잖아.
<laughs>
얘 약간 가슴 패티시 있나 보다.
<laughs> 그리고 이거 약간 나, 나팔 바지 좀 입어보래.
너 남자 가슴 좋아하는구나. 이렇게 입으라고? 이게, 이게 맞는 거야?
아니, 안 맞는데. 이건 리바이스도 있어. 아니야?
리바이.
이게 맞아?
<laughs> 진짜 문석기 옷 소화 잘한다.
아니, 근데 이거 괜찮아. 나름 괜찮아.
어, 근데 바지는 왜 안 입었어?
바지는 아예 들어가지도 않아.
들어갔다.
그리고 여기 혈관 올라오는 거 보이지? 이거 그 간호사가 피 넣기 전에 그 느낌이야. 여기 아파 죽겠어. 나 그리고 나 이런 거 처음 봐. 이렇게까지 올라온 거. 무슨 정도야?
잘 어울려.
괜찮아.
너무 잘 잔다.
아까 분명히 안 잘 거라고 그랬는데, 그치?
사장님은 이렇게 주무시고. <laughs>
어. 잘 샀어?
떨리고 잘 자던데?
이걸로 샀어? 어, 얼마나 샀어?
오 분도 안 먹었어.
이래서 타임스퀘어 가겠어요?
응.
우와! <laughs> 도파민!
<laughs> 사장님이 깼어요.
우와! 완전 대박!
<laughs>
도파민! 와, 완전 대낮이야. 와.
어머 어머 어머.
미친 사람도 많고.
<laughs> 근데 아까랑 너무 다른데 느낌이?
그러니까 밤에 보면 느낌이 달라.
아예 다른 곳 같아.
근데 여기 진짜 대낮이야. 잠 확 다 깼어.
갑자기 잡겠.
나, 나도 다 깼어.
잠 완전 다 깼어.
아니, 와.
타임스퀘어 왜 오는지 알 것 같아. 난 너무 좋아. 난 여기 하루 종일 있고 싶어. 이 거- 자본주의 광고에 절여지고 싶어.
자본주의향, 돈 냄새.
<laughs> 이런.
그, 절어주고 싶지 않아서 안 왔는데, 와볼만 하네.
어, 난 저, 이 자본주의의 느낌을 느끼고 난 지금 미국에 와 있구나. 이런 느낌.
근데 여기 오니까 뉴욕에 와 있구나가 확 느껴진다.
그치?
다른 대도시랑 느낌이 완전 달라.
어.
돈의 정기를 빨아들여야 돼.
로제 노래 나와. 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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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
아파트, 아파트 한 대만. 우리 트래블리 떡상하자. 여기 뉴욕 타임스퀘어의 기운을 얻어서 진짜 딱 아파트 한 채씩만 사는 거야.
<laughs>
진짜. 오늘
내가 볼 때 당신은 그걸로 만족 못해.
아니야, 집 하나만 사자.
<laughs>
나는 타임스퀘어는 죽기 전에 한 번 와봐야 되는 것 같아. 님 기획 똑바로 안 해요? 여기 초코 쿠키는 내가 봐도 알겠어. 너 누가 봐도 살찌게 생겼다. 겉에 보면 기름 번들번들하잖아. 이거 다
누가 디저트 먹을 때 칼로리 얘기하냐?
포화지방이야 이거.
누가 칼로리 얘기해?
어우, 코살 쪘어.
<laughs>